다시 아까 그 책의 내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제 인생에 적용해서 살아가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부정적인 사람을 다 끊어버리라고 말씀도 드렸죠. 다 끊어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물론 가족들을 끊어버릴 수는 없겠죠. 뭐 물론 진짜 독하신 분들은 뭐 진짜 뭐 큰 계기가 돼서 엄청난 사건이 있어서 가족들과 연도 끊고 뭐 그러시는데 좀 부정이 있다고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 가족이랑. 제가 아까부터 자꾸 부정적인 사람들을 뭐 끊어라 끊어라 말씀드린 건 뭐 속된 말로 우리가 어 이건 속된 말인데 뭐 쌩? 뭐 이, 이걸 하, 무조건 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인연을 뭐 끊고 절교를 할 수 있는 사람도 물-, 물론 있겠지만 뭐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부모님, 뭐 형제나 뭐 가족, 뭐 또, 또는 뭐 회사 사람들 중에서 진짜 어쩔 수 없이 뭐 마주쳐야 되는 사람들이랑 뭐 어떻게 절교를 해요. 어쩔 수 없이 어, 얼굴 맞닥뜨리고 해야 되는데 뭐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하냐. 이럴 때는 그 사람들의 부정적인 그런 말들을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그냥 그 말을 안 들으면 되는 거예요. 남의 말을 안 따르면 되는 거죠. 여기서 제가 그 좀 격한 표현으로 무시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또 뭐 그렇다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뭐 직장 상사들이 부정적인 말을 했다고 면전 앞에서 대놓고 무시하라는 뭐 그런 말은 아니고요. 아시죠? 그분들은 본인들 나름대로의 어, 조언이자 뭐 충고, 걱정의 식으로 해주는 말이잖아요. 하지만 그 내용이 부정적이다 보니 그 말을 들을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말들을 하실 때 그냥 이러면 되는 거죠. 아, 네. 조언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까지만 정중하게 답을 해주시고 그냥 한 귀로 들은 걸 그냥 한 귀로 흘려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보면 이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세요. 특히나 부모님의 말씀에 거역을 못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그런 분들께서는 지금 저의 얘-, 얘기가 많이 부정적으로 들리시고 불편하게 들리실 거예요. 근데 이 얘기는 너무나 중요한 얘기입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을 멀리 하시던가 때로는 필요하다면 절교 또는 뭐 인연을 끊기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요. 음, 지금 제 주변에는, 어, 일부 끊을 수 없는 사람 극소수 몇몇만 남고 나머지는 전부 긍정적인 사람들 뿐이에요. 이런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제가 끊어버린 몇몇의 사람들은, 어, 정말 사람 자체가 좀 부정덩어리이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 만남을 갖고 헤어지는 순간까지 온통 부정적인 말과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로 끊는 것이 본인 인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긍정적인 사람들과 만남을 하고 교류를 합니다.
아까 책의 글귀에서도 나온 내용인데요. 이 긍정적인 사람들끼리 소통을 하면 정말 놀라운 슈퍼파워, 놀라운 파급 효과가 생깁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들끼리 있고 내가 거기 그 속에 있으면 분명히 아무것도 안 하게 돼요. 뭘 하려다가도 결국 안 하는 걸 선택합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사람들끼리 모여있고 그 속에 내가 있으면 뭐라도 시도를 하게 됩니다. 시도를 하게 되고요. 또 그들이 시도하고 경험을 한 만큼 서로 발전적인 대화와 조언, 뭐 서로 피드백도 오가고요. 진짜 해본 사람들의 말이 오가는 거죠. 이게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차이예요. 해본 사람들의 경험, 실제 경험담, 결과가 안 좋았던 거든 좋았던 거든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들로만 서로 얘기가 주고받게 되는 거죠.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의 말들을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저의 사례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는 온통 하지 말라고 했죠. 왜 그랬죠? 일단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는 매우 많이 비관적으로 말을 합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은 좀 본능과도 같은 반사신경인 건데요. 모르는 게 일단 창피하고 해줄 말이 없으니까 안 좋은 얘기로 그 얘기를 깎아내리는 경우예요. 그리고 또 사람의 심리에는 내가 모르고 안 하고 있는 것을 상대방이 그걸 해서 혹시라도 잘 되면은 나는 어떡하나, 이런 무의식적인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여기서 또 두려움이 나오죠. 그러니 결국은 제가 부동산 경매 얘기를 꺼냈을 때 주변에서는 경매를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 뿐이었고, 저는 그런 사람들한테 괜히 얘기를 했던 거고 그냥 조용히 그냥 했었으면 되는 건데, 그 사람들은 모르는 분야의 얘기였으며 어디선가 실패 경험을 건너 건너 들었던 그것을 뭐 어디서 누가 누가 그러더라, 말 그대로 이 카더라, 카더라 통신을 저에게 전파하면서 하지 말라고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대화를 하게 된 것이죠. 참 희한하게도 이 부정적인 사람들은 성공의 사례보다는 실패, 뭐 좌절, 뭐 망한 얘기들 이런 거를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런 얘기만 골라 들으면서 듣기 편한 걸 수도 있죠. 왜냐면 모르는 걸 하게 되는 두려움에, 두려움이 크다 보니까 나는 어차피 못할 것이고 역시나 그런 건 위험한 거라고 치부해버리는 게 자기 자신한테 안정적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말 그대로 자기 위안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편하니까요. 여러분, 혹시 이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지금의 내 생활 수준을 따져보고 싶다면 내가 제일 가깝게 지내는 최측근들 그 중에 다섯 명을 한번 꼽아봤을 때 그 다섯 명의 사람들의 평균치, 그 중간이 바로 나다.
결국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일부 강의 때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지금 만나고 같이 어울리고 소통하는 주변 사람들이 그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끊던가 소통을 하지 않으면서 현재 주변에 긍정적인 사람들을 곁에 두고 서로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교류를 하면서 지냅니다. 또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 주변에는 어, 대부분이 집을 한두 채 이상은 다 갖고 계신 분들 뿐이에요. 전부 투자를 하실 줄 아는 투자 신념이 열려 있으신 분들인 거죠. 반대로 주변 환경이 온통 부정적인 사람들밖에 없으시고 그런 분들의 얘기만 들으면서 지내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현재 저에게는 어, 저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손님분들밖에 없어요. 예전에는 제 주변에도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었을 때는 어, 이런 질문을 어, 했었는데 뭐 지금은 저런 질문 저한테 못하죠. 왜냐하면 저는 이미 계속해서 부, 부동산 투자를 해왔고 지금도 투자를 하는 투자자이면서 실제로 돈을 잘 벌고 있고 뭐 그렇게 제가 이뤄낸 그 결과물을 저런 말 하는 사람들한테 직접 보여주면 되는 거죠. 결과물을. 그럼 그만이거든요. 할 말이 없어요, 그분들은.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국 내가 시작을 해서 경험하고 결과물을 만들어서 남들에게 보여주면 그 부정적인 사람들도 결국엔 나에게 더 이상 부정적인 말도 못할 뿐더러 이렇게 성공한 나를 부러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쯤에서 부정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여러분의 상황을 제가 질문을 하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주변에는 집을 사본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는 부동산 투자자가 있습니까? 딱히 생각나는 사람이 없다면 안 해본 사람들 뿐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경험을 안 해본 사람들이 나에게 부정적인 말들로 영향을 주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끊어버리세요. 그게 안 된다면 그분들한테, 경험이 없는 분들한테 조언도 구하지 마시고요. 그분들의 부정적인 말을 무시하세요. 근데 난 그래도 뭔가 얘기를 좀 듣고 싶고 조언을 좀 듣고 싶다. 그러시면은 진짜 경험을 해보신 분들한테 여쭤보셔야죠. 실제로 투자를 해보신 분들한테. 어, 투자를 잘 해보신 분들을 찾아가서 그분들한테 여쭤보세요. 여기서 중요, 어, 좀 조심하셔야 될 게 부동산 업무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 내 집 하나 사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이분들한테 어, 잘못 가서 괜히 조언이랍시고 이렇게 구했다가 그분들이 또 이상하신, 이상한 말씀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진짜 경험 많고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구하세요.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그 말을 듣질 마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런 분들을 걸러내셨고 이제 귀를 닫으셨다고 하면은 이제 시작을 하셔야죠. 정말 시작을 해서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큰 것부터 욕심을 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시작, 시작조차를 할 생각을 못 하는 거죠. 작은 투자처들도 많습니다. 이 작은 걸 무시하지 마시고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가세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어, 직접 경험하고 판단을 하세요. 경험을 해야 판단력이 생깁니다. 판단력이 부족하니까 시작을 못 하시는 거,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작을 하셔서 경험을, 작은 것부터 경험을 해보시고 판단력을 기르세요. 그리고 결과가 좋든 나쁘든 최대한 우린 좋은 쪽으로 할 거잖아요. 책임질 자신감을 갖고 시작을 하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결과만을 생각을 할 거고 또 그런 공부를 해서 안목을 키울 거고 좋은 결과가 가는 쪽, 그쪽으로 우리가 이끌어 갈 테니까 말이죠. 이렇게 해서 주변에 온통 부정적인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마지막이죠. 변화가, 사람은 변화가 싫습니다. 이 변화가 싫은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